하늘의 만군이 여호와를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가서 아합을 꾀어서 이 전쟁터에 나와서 죽게 하겠느냐. 그러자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말하기를 제가 가서 꾀어오겠습니다. 어떻게 꾀어올래? 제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를 꾀어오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래, 네 계책이 좋다. 너는 가서 그를 속여서 죽음의 자리에 끌어내라. 내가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길르앗 라못이라는 장소의 전투에서 결국 아합이 죽게 됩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우리가 놀라는 것은 하나님이 거짓말을 시킬 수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이건 상당히 놀라운 문제죠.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도덕성에 어긋나는 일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속이고 그를 죽음의 자리로 이끌어내는 이런 비겁한 방법을 명하시고 허락하시고 보내실 수 있단 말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가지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에서 허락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길을 갔다 그러면 하나님이 잘못한 거냐, 내 기준이 잘못된 거냐 라는 질문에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는 예수를 믿지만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밑바닥에 깔린 신앙의 근거는 도덕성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 내 안에 먼지 털기를 먼저 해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을 도덕적 현실을 만들어 놔야 기도가 나오고 기도가 응답을 받고, 또 꾸중을 듣거나 어려운 일이 당하면 돌아서서 도덕적 과오를 먼저 밝히고 지우고 돌이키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결국은 하나님이 아니라 도덕에 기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로마서 5장 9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거 잘 읽어내지 못하는 겁니다.
왜 잘못 읽어내냐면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너무 너무 이렇게 그 큰 내용을 하나로 묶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원을 받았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안에서 우리의 구원이 영원한 우리의 운명이 됐어. 이렇게만 묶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피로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아버지와 우리를 화목되게 했다면 그가 살아나셔서는 얼마나 더 그 화목해 한 일에 얼마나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역할을 하겠느냐. 죽음이 우리를 죄에서 사망에서 우리를 불러일으켰다면 생명이신 영생이신 예수께서 그 다음에 주실 것은 얼마나 크겠느냐. 이렇게 반전을 그 둘의 그 비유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짓말이 일을 한다면 하나님의 긍정적인 약속도는 얼마나 더 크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조를 믿어? 그럼 야, 그 거짓말을 믿어. 그러죠. 자기네 이해에 벗어난 건 다 거짓말이래죠. 야, 처녀가 애를 낳은 걸 믿어? 아, 믿지. 야, 그 거짓말을 믿어. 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이 있다는 게 그런 속담도 몰라? 거짓말이죠. 우리가 아는 규칙을 벗어나죠. 그럼 뭘 뜻한다고요? 부모가 자식을 기를 때 가지는 끝이 없는 품, 모든 것을 유익으로 삼는 자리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는 거짓말이죠. 도덕으로 보면, 도덕적 규칙에 의하면 은혜는 거짓말입니다. 잘못했는데 잘했다 그러는 것 아닙니까?